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일월 달에 약속드렸던 텝스 문제집 풀기를 완수하지 못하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몽하! 안녕하세요. 몽키너 여러분. 저는 칠 기 운영진 배지은입니다. 저희가 한 달 전에 운영진들의 새해 목표 영상을 찍었었는데 여러분들 다 영상을 보셨나요? 저희가 오늘 찍을 컨텐츠는 한 달 전에 운영진들이 세웠던 계획과 목표를 얼마만큼 달성했는지 결과 영상을 찍어보고자 합니다. 그러면 같이 보러 가보실까요? 제가 목표로 세웠던 것은 마케팅과 관련된 도서를 일주일에 한 권씩은 읽자였는데요. 총 네 권의 책을 읽기는 했지만 소설책 한 권과 컨텐츠 산업과 관련된 책 한 권, 마케팅과 관련된 책 두 권 이렇게 읽었기 때문에 매주 마케팅 책을 읽는 건 실패를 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라면 이 에이전시 마케터랑 in-house 마케터에 대한 차이를 계속 얘기를 해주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뿐만 아니라 이제 마케터와 관련된 직무들을 소개하는 그런 장들이 많았었는데 직무 자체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었습니다. 디지털 마케팅이 굉장히 핫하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좀 초점을 맞춘 책이 아닌가, 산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진짜 마케터로서의 실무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읽으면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책을 읽으면서 많이 느꼈던 건 어떻게 보면 마케터라는 직무 자체가 학과에서 수업을 듣고 흥미가 생긴 분야라서 좀 더 공부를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일단은 책부터 먼저 책을 읽으면서 아, 이게 학문이랑 현업자가 쓴 책에서 본 마케팅이라는 업무는 이렇게 다르구나 라는 것을 많이 느낄 수, 그 분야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고 싶다, 근데 어떻게 알아봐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그것과 관련된 책들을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몽하 안녕하세요. 몽키스패너 칠 기 운영진 김규석입니다. 저희 목표는 텝스 문제집 한 권을 다 풀기였는데요. 아, 네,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다 못했습니다. 까지 오늘 풀었고요. 생각보다 양이 많아가지고 다 풀지는 못했는데 변명을 해보자면은 나름 열심히 했어요. 이제 카페에서도 하고 이제 뭐 기숙사 독서실에서도 하고 열심히 했는데
일월달에 목표를 세우고 이제 방학이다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좀 놀러 다니기도 하고 또 설날이 붙어서 그러니까 본가에 내려와서 이제 고향 친구들도 좀 보고 이제 친척집도 좀 들리고 그리고 섰잖아요. 그래서 코로나 삼 차 부스터샷도 맞고 좀 요양 좀 하다가 여기 왔더니 이게 세운 겁니다. 이 팔 주는 이제 그래서 열심히 면접도 보고 뭐 지원도 읽어보고 네, 여러 가지 일을.
완주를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도 문제집 샀으니까 끝까지 풀어는 보려고요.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몽아, 안녕하세요. 저는 몽키스패너 칠 기 운영진 송지민입니다. 어, 벌써 이월이 지나갔고 개강과 개학을 준비해야 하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모두들 연말 연초에 세웠던 계획들 잘 실행하고 계신가요? 우선 제가 지난 영상에서 공개했던 제 새해 목표 중에 하나는 진로를 구체화하고 복수 전공을 할 학과를 결정하는 일이었습니다. 아직 복수 전공을 신청할 시기가 아니라서 어, 정말로 결정 이렇게 된 건 아니지만 제 마음속으로 결정한 것은 저는 법학과 복수 전공을 하기로 결정했어요. 교육학과 동기들 중에서도 법학과 수업을 듣는 친구들이 있어서 같이 공부하면서 좀 더, 음, 결정을 굳히려고 합니다. 법학과 복수 전공을 하게 되면서 윤리는 포기를 하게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리에 관련된 활동들을 조금 해보고 싶어서 전기가오리라는 단체를 후원하게 되었습니다. 을 내면 이렇게 다양한 원고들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설명 원고들도 조그맣게 제공을 하고 좋은 글들을 어, 자주자주 읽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몽아, 안녕하세요. 몽키스패너 육 기 운영진 염혜린입니다. 여러분 모두 지난번 영상을 시청, 시청하시고 오셨겠지만 어, 제 목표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경제학 공부를 하는 거였어요. 구체적으로는 어, 경제학 연습이라는 책을 어, 파트 원, 투를 푸는 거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저는 그 목표를 완전히 달성하진 못했습니다. 목표라는 게 항상 꼭 이루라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말 그대로 목표니까. 어, 그렇다고 제가 아무것도 안 한 건 절대 아니고, 콩 대신 닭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렇게 파트 원, 투에 맞는 노트 정리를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제가 노트 정리를 너무 열심히 해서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제가 원래 하려던 책에 있는 연습 문제들은 어, 풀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이 정도 양, 이 정도 두께로 열심히, 그래서 방학 동안 어, 그렇게 무의미한 생활을 하진 않았습니다. 항상 목표를 세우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은 게, 목표를 아예 세우지 않았다면 방학을 그냥 놀았을 텐데 그중에서 삼, 사십 퍼센트라도 하자라는 생각이 있어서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새해 목표를 얼마나 달성하고 계신가요? 아직 다 달성하지 못하셨더라도 올 한 해 차근차근 하나씩 이뤄가면서 뜻깊은 이공이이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목표를 하나씩 세우셔서 어, 저처럼 완전히는 아니더라도 뭐라도 할 수 있게끔 어, 알찬 방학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방학이 얼마 남진 않았지만 이천이십이 년은 이제 시작이잖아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꼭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몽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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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석아, 내가 영어 과외해줘야겠다. 자, 이거 꼭 나가야 돼요. 이건 교육 콘텐츠이기 때문에. 자, 여기에 보면요.
문제를 보여줍시다, 우리 그러지 말고.
야,
이렇게 김하은 영어 영문학과 김하은 씨는 진짜 화학과 김기석과 영어 실력이 동급이다.
아, 니 틀렸잖아.
그러니까 동급이다. <laughs>
진짜 갑자기 화나네. 아니, 김기석 이 자식이 이거 답 잘못 봐놓고서 나보고 야, 맞잖아.
아, 이거 일 번인 줄 알았죠.
이거 맞잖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